안녕하세요, 은찬TV입니다. 제가 오늘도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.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, 저 모티스는 다음으로 하고 쉘리 스타파워 듣잖아요. 그래갖고 쉘리가 전설급으로 좀 좋은지 그 소문대로 안 좋은지 한번 시험해보려고 하는데, 쇼다운에서 쉘리 하면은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쟁그랩 가보겠습니다. 뭐 어차피 쟁그랩은 여기서 보호가 진짜 제일 좋거든요. 어차피 쉘리 하면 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. 이게 그래도 이 사거리 좀 짧잖아요. 오씨 뭐야. 아, 일단 20 채울게요. 오, 기차 온다. 아, 저 진 녀석만 아니었다면. 아, 복까지 다 아파. 아, 잠깐만, 나 저거 보조 먹었어야 되는데. 아니, 쟤는 먹지 왜 안 먹어? 아, 뭐하냐. 아, 진짜. 아, 진짜. 바이퍼 저 녀석. 아, 렉발 뭔데? 야, 이거 100% 졌다, 씨. 쉘리가 여기서 보가 제일 좋지, 진짜. 아, 졌다, 이거. 아니, 저 진만. 진놈은 자식 짜증나 죽겠구만. 아. 아. 아, 쉘리 너무 캐리할 수 없는데. 아. 아헤. 아, 역시 정글 쉘리는 안 좋구나. 이 맵에서만 진짜. 이 맵 말고 그냥 뭐 셧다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솔로. 맵이 좋아야 되는데, 맵이. 먼저 여기 존버할게요. 애들 어차피 저 왼쪽에서 올 거니까. 일단 아무도 없는 척. 안 오나? 오, 오네, 오네. 우와, 깜짝아. 일단 뿌개주고요.
오케이. 이 쉘리는 존버가 좋습니다. 역시 가까이서 공격하는 게 이게 세니까 공격력이. 공격기 일단 모았고. 아, 저거 우리 친구. 아니, 파이퍼는 왜 오냐? 야, 내 가까이 있으면 또 이거 졸고 진짜. 발리. 공격, 오케이, 죽었고. 오케이, 공격 일단 모았어. 아. 이거 쉘리 막 나대다간 죽습니다, 진짜. 가까이 갔을 때는 그냥 나대면 돼요. 이렇게 멀리 있을 땐 진짜 위험해. 아. 갔어야 되나? 아, 임마는 왜 따라오노? 우와, 스타파워! 오지 마라, 얘는 자리다, 이제. 친구야, 오지마, 오지마. 제가 지금 궁극기가 있어서 그런데 뭔가 궁극기 있어서 다 쫄은 것 같네요. 근데 지금 못 오고 있어요. 제가 궁극기가 있어가지고. 아, 제발 맞추지 말라고. 아, 왜 뭔가 나만 다 겨냥한 것 같지? 아, 잠깐만, 나 왜 공격해? 아니, 나, 오, 다행이다, 그래도. 아니, 나 근데 난 콜트 공격하려고 한 건데. 쉘리를 이렇게 쇼다운스럽게 얻고 싶으면 먼저 이게 저처럼 이렇게 플레이해줘야 돼요. 막 나대다간 뒤져요. 지금 레온이 저 있는 거 알거든요, 여기. 안 부수고 있네요. 오, 오, 살았다. 공기 좀 먹자. 공기 조금 모았어요. 반 정도. 튀어. 레온은 너무 위험해요. 흑이, 흑이. 야, 그냥 솔로에서 모티스 사용한다고? 아, 티밍하지 말자.
저 위에 방금, 아. 야, 공 가지마, 공 가지마. 쟤 스탑 있나? 오씨, 얘 언제 있었어? 오, 깜짝아. 친구, 궁극기 좀, 궁극기 좀. 궁극기 좀 채우자, 궁극기 좀 채우자. 뭐야, 여기 있었어? 쟤 스탑 있구나. 아, 파워 0개짜리가. 덤비지 마세요. 두두두두. 아이씨. 아이, 그냥 쏠까? 나는 티밍하지 않기로 방금 전에 맹세했다. 딩고야. 아이고. 마, 얘도 없을까? 아, 쉘리는 왜 나를 겨냥하냐? 공격, 아, 못 뛰어, 진짜 이게. 친구야, 나한테 와봐. 아, 나, 야, 얘들 티밍 있니? 아, 아니네. 아우, 야, 깜짝아. 못 뛰어도 여기 내가 있는 거 알 텐데. 아, 진짜. 못된 자식. 아깝다. 야, 아까처럼 똑같이 3이냐? 뭐 어쨌든 쉘리는 이게 범위를 좀 둬야 돼, 이유. 이거 범위가 좀 넓은 애들한테는 그냥 나대다가든 바로 죽어요. 그러니까 아직 덤비지는 말고. 덤벼, 덤벼, 덤벼. 아, 아, 제가 더 가까이 왔어야 된다. 아깝다. 아, 야, 나 공 가려고. 아, 대인다. 오, 안 되었다. 오. 친구야, 이리 와봐, 친구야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나랑 싸우자. 아, 얌마는 왜 나랑 덤비려고 하노? 뭐가 스탑하고 있네. 야, 근데 이거 뭐야. 크로우 스탑하고 어떤 거죠? 아, 되었다. 난 티밍 안 해요.
아, 애들이 다 존버 타고 있는 거냐? 야, 다 전설 뭔데 저거? 레온 두 명, 크로우 두 명, 와. 스타 파워 있는 애들은. 야, 쏘지 마라, 쏘지 마라. 아, 나 파워 연기인데 어쩌냐, 이거. 오케이, 일단 궁극기 모았어. 친구야, 친구야. 친구야. 빵! 아, 아이, 진짜. 아, 저 궁극기 없었다면. 오. 오케이, 죽고. 뭐, 그나마 2에너지라도. 여기에 있지 않을까. 아우, 씨! 있었어, 진짜? 다시 한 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근데 진짜 배고파 죽겠다. 렉 걸렸나? 오케이. 얘면 아무것도 아닌데. 야, 방금 왜 나 안 쐈어? 아이고, 우리 친구 쫄아가지고는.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갈게요. 덤비기만 해봐. 아이, 나 덤비려고 작전했나? 어이구. 어이구. 이것도 못 맞추세요. 어이구. 아, 하면 맞았다. 어이구, 우리 친구 그랬어요. 어이구, 우리 친구 그랬어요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씨, 아, 레온. 이럴 때면 애들이 궁기를 대부분 쓰던데 안 쓰구만. 친구가 가까이 있으면 너가 뒤질 수 있어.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얘 레온이 엄청 공격력이 세갖고 쉘리한테 덤벼도 레온이가 말 까는데 궁극기 있으면 그냥 한 방에. 레온 너무 세다. 아, 레온 좋겠다 진짜. 아, 왜 갑자기 팀이. 일단은 살려준다. 아! 어. 아, 쫄아. 이러다 무빙 쓰면은, 아이고, 아이고, 돌격. 아, 일단 H 채워주고, 돌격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, 오케이, 없애고. 이래갖고 쉘리가 궁기가 진짜 좋은 거라니까.
어이구, 우리 친구 어디 덤비는 거니? 야, 근데 얘들은 진짜 벽을 통과해서 아니, 통과는 아니라 투척 애들이잖아요. 그래갖고 진짜 이 벽 있으면은 저희가 불리하잖아요. 일단 없애주고. 아이 자식. 친구야, 쟤부터 없애라. 나부터 없애지 말고. 그래, 없애는 거야. 화이팅! 나 갈게. 아니야, 가지마. 그렇지! 야, 방금 전에 진짜. 크로우가 저 에너지도 많고 궁기 있을 때는 이게 제가 또 계산을 하고 말이죠. 저 땅에 내려올 때를 뭐 미리 알고 그때 한 방에 내려오자마자 한 방에 궁극기로 빠서 해가지고. 야, 크로우도 보기보다 셉니다. 아, 저거 뭔데, 이씨. 아니, 마! 아, 렉발, 렉발. 아, 제발 걸리지 마라, 렉발이요. 아, 야. 아이고. 트로피 과연 몇 개 얻을 수 있을까? 아, 8개밖에 못 얻느냐? 근데! 나 4개만 더 얻으면 된다. 맞다, 나 이거 빨리 얻어야 된대. 하이스트 할까? 쟁그랩 할까? 쟁그랩 좀 나을 것 같은데. 쟁그랩 보호 하겠습니다. 보호가 이 맵에서는 진짜 좋거든요. 여기 기차 때문에. 아, 비비. 우리 팀도 비비 있었네. 아, 진짜 배고프다. 받아라. 위험해요. 파이퍼는 무빙하는 게 좋아요. 야, 니 뭐하냐? 오씨. 오케이. 아, 그거, 니가, 아니다. 우와, 쟤. 몇 레벨 업그레이드 있니, 우리 팀. 야, 비비 세다. 여기 비비 있지 않아? 있는? 아, 저기 있구나. 아유. 아, 잠깐만, 좀 더 위에서 있었어요. 아, 잘못했다. 온다, 온다. 우리 친구가 죽으려고 왔나봐요. 오케이. 좀 위에서 설치하자.
아, 죽었었구만. 아이고, 우리 친구 상대 안 됩니다. 야, 역시 비빌 레벨 높다. 공격, 오케이. 그렇지. 내 궁극기가 도움이 됐군. 어허, 어허, 덤비면 안 돼요. 어허, 오케이. 대체 왜 썼냐, 궁극기 도대체. 10개 모으기. 어차피 못 이겨요. 오케이, 쉽게 이기고요. 저 이제 대형 상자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타 플레이어. 아, 대형 상자 과연, 과연. 맞다. 이거 붙으면 안 되지. 아, 됐어. 모티스 나왔고. 여기서는 과연 골든 일단 나오고, 뭐 쓰레기 나오겠죠. 역시. 언젠간 제가 이어 여기 6천을 달성해가지고 메가 상자를 또 까도록 하겠습니다. 모티스 업그레이드도 못하고. 아, 쉘리 하다가 갑자기 보호했네. 저 한 판만 하고 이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근데 진짜. 어제도 스타 플레이어 있네. 아, 스타 파워. 공격! 있을 것 같은데. 아, 없네. 아, 프랭크가 옵니다만 나한테 안 오네. 아, 순간 들킬 뻔했다. 아우. 아, 저기 있었네. 쉘리가. 온다, 온다! 공격! 그렇지! 오케이, 얘도 온다! 아, 오, 살았다. 나 궁기 좀 모으고, 제발, 플리즈. 아, 막대 있다. 아우 my god. 제발 안 맞아라. <clears throat> 저건 말이야. 두 방 맞췄다. 아우, 네 방 맞췄다. 야, 제 백복 궁기 쓰거든요. 어이씨. 그렇지, 그렇지. 시간, 아, 괜히 먹으려 했나? 아, 욕심 때문에 졌군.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
쉘리는 이렇게 욕심을 내면 안 돼요. 욕심내다가 져요. 아니, 레온 왜 이렇게 많냐? 저거 공격 개시. 아, 한 번 또 되었네. 아깝다. 괜찮아, 괜찮아. 아. 여기 진짜 다이너마이크 많이 나오잖아요. 나 그거 한번 보고 싶다. 다이너마이크가 유튜브 보면은 다이너마이크끼리 팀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새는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, 그런 걸. 응. 꽤 다이너마이크는 꽤 많이 나온다. 없고. 아, 왜 나 따라오려는 거야, 우와. 애가 있지 않을까 의심스럽습니다. 아, 오지 마라, 진짜. 아, 인성, 인성, 인성. 쫄았나? 에휴. 발리가 진짜 짜증난다. 야, 얘도 미안해. 나 근데 스타파워 진짜 좋겠다. 간다. 거기. 오오오. 누가 넘기지? 아, 내 넘겼어, 도대체. 쉘리는 이렇게 막 욕심 내려다 죽는다니까. 그러니까 쉘리는 욕심내지 말고 기다려주는 게 낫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해주세요. 그럼 안녕.